삼십팔 페이지. 허경영 본좌님, 언어도단, 해인시대에 허본좌님이 나타난다는 것은 무슨 이유인가요?
허본좌님, 언어도단 해인시대에 허본좌님이 나타난다는 게 뭐예요?
언어도단이란 말과 종교와 진리가 끊어진 시대인데 이십일 세기인 지금이야. 이때 허경영이 나타난다는 예언이야.
해인시대는 무슨 뜻이에요?
해인시대란 글자가 바다만큼 많다는 뜻으로 인터넷 시대의 젊은이들의 인기 대통령인 허경영이 나타나 세계 통일을 이루어낸다는 뜻이야.
저는 합천에 해인사가 있어서 불교 용어인 줄로 잘못 알았어요.
아니야. 그곳의 팔만 대장경도 그 당시로는 글자의 바다라고 할 수 있었지만 그것은 인터넷을 말하는 거야.
허경영이라는 이름은 어디에 나와 있나요?
언어도단, 해인시대, 천억원래, 신언서판, 공전멸병으로 되어 있는데 이 글자 속에 내 이름이 나와 있어.
해인시대란 인터넷 시대의 허씨가 나타나 세계 통일을 한다는 예언서 내용. 언어도단, 말도 종교도 진리도 안 통하는 시대. 해인시대, 인터넷 시대. 신언서판, 호감 가는 얼굴과 말과 글과 판단력. 천억 원래 이것을 완벽하게 갖춘 허씨가 하늘의 권력으로 오는 거야. 공전멸병, 돈전자에서 병사병자를 멸하면 김씨 성만 남는데 다시 김씨 김자를 비우면 김해 허씨가 되지.